아따맘마 안녕하세요. 아따맘마입니다. 오늘은 2019년에 유행할 아이템인 애니멀 프린트에 잘 어울리는 야수 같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수 같은 메이크업 기대해주세요. 예, 제가 아침에 세수해가지고 크림 발랐거든요. 핀미 바르겠습니다. 아침에 세수 이렇게 파운데이션으로 세수를 한번 더 해주면 외출할 때 좋겠죠? 파운데이션 세수. 눈썹이 난둥만둥, 자세히 보면 눈썹이 있는데 그렇게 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연한 브라운으로 난둥만둥 이렇게 칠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 다음 눈인데요. 야수 같은 화장을 해야 되니까 약간 펄이 들어간 검은색으로 눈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눈을 감았을 때 이렇게 야수같이 아이 홀 만들고 아이 홀 끝부분 스머지 하고요. 예, 반대쪽도 아이라인 칠하고 아이 홀 만들고 끝부분 스머지 하고요. <clears throat> 나머지는 이렇게 아무것도 칠하지 않은 붓으로 이렇게 스머지 해줍니다. 스머지 살짝 펴준다 말이죠. 이렇게 끝부터 안쪽으로 살짝 펴줍니다. 그리고 애니멀 프린트가 검은색과 검은색과 황토색이죠. 예, 황토색으로 아이라인을 한번 더 반짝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이거 브론즈 컬러의 스틱입니다. 이걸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눈 아이라인 위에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줄을 그어주고요. 아이라인 위에다가 한 번 더 줄을 그어줍니다. 이렇게 반짝이로. 그리고 언더에도 살짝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언더에도 얇게 그려줍니다. 예, 이렇게 그려주니까 막 눈에 불을 켜고 이제 뭐라도 잡아먹으려고 하는 동물의 눈빛 같은 게 보이죠. 어둠 속에서 빛나는 동물의 눈. 무섭죠? 하하하하. 예, 이렇게 애니멀 눈을 한번 표현해봤고요. 무섭습니까? 무서워야 하는데. 예, 눈 앞쪽에도 한번 반짝이를 콕콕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눈곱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콕 찍어볼게요. 이렇게 눈곱 나온 것처럼 이렇게 콕 찍어보고, 처음에 여기 아가씨들이 이렇게 앞에 눈 앞에 이렇게 반짝이 칠해가지고 멀리서 보니까 눈곱 나오나 했는데 눈곱 아니더라고요. 근데 요게 좀 반짝한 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둠 속에서 빛나는 야수의 눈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야수들은 이제 피를 봐야 합니다. 피. 시뻘건 입술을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새빨간 레드를 갖고 왔습니다. 예, 테두리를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아웃라인을 이렇게 빨갛게 칠하고요. 너무 빨가면 좀 그렇잖아요. 윗입술은 이렇게 막 뜯어 먹다가 색깔이 좀 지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연하게 한번 핑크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핑크 잇몸 나오는 거죠, 잇몸. 예, 동물의 잇몸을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칩니다. 이렇게 야수 같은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올해는 야수 같은 옷을 입고, 예, 가방은 약간 두 개 드는 게 유행이라고 하네요. 백팩은 메고, 백팩은 징 박힌 거 있잖아요. 징 박힌 백팩 같은 거 메고, 또 조그만, 예, 핸드 캐리하는 가방을 하나 든답니다. 핸드 캐리하는 가방에 뭐, 낫 같은 거 넣어 다니나? 낫? 칼이나 이런 거? 네. 저는 귀엽게, 핸드 캐리하는 가방은 약간 동물 프린트 있잖아요. 도날드 닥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예쁜 보조 가방 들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 무섭지만 귀엽게 보이는, 무섭지만 귀여운 동물을 한번 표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올해의 유행 프린트, 애니멀 프린트에 어울리는 야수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아따맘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야수니까 바나나 한 개 먹을까? <laughs>